법원이 이재명 대표에 대한 검찰의 구속영장 청구를 기각했습니다. 너무도 당연하고 합리적 결정입니다. 사법정의가 아직은 살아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정치검찰을 동원해 무도하게 야당을 탄압하고 정적을 제거하려 한 무리한 수사가 법원의 문턱에서 제동에 걸린 것입니다. 법원의 결정은 영장 청구에 대한 심사를 넘어 정치검찰의 무리한 수사와 권한 남용에 대한 심사이자 판단입니다. 이제 윤석열 대통령은 검찰에 의존한 정치 무력화를 멈추고 국회와 야당을 존중하는 태도로 정치를 복원할 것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무리한 정치 수사에 대한 대통령의 공식 사과와 실무 책임자인 한동훈 법무장관의 파면이 그 시작이 될 것입니다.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옵니다. 이재명 당대표 구속영장이 기각됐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정치 공작은 실패했습니다. 어제 재판부의 기각 판결문을 보겠습니다. 백현동 개발 사업에 대하여 상당한 의심이 들기는 하나 이에 관한 직접 증거 자체는 부족한 현 시점에서 사실관계 내지 법리적 측면에서 반박하고 있는 피의자의 방어권이 배척될 정도에 이른다고 단정하기는 어렵다고 보인다. 대북 송금의 경우 피의자가 직접적으로 개입하였다고 단정할 만한 자료는 부족하다. 증거 인멸의 염려가 있다고 보기는 어렵다. 결론적으로 피의자에 대하여 불구속 수사의 원칙을 배제할 정도로 구속의 사유와 필요성이 있다고 보기는 어렵다 라는 것입니다. 사필 규정입니다. 현명한 판단을 해주신 재판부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재명 대표의 구속영장 기각 판결문의 핵심 요지입니다. 한마디로 직접 증거가 없고 굳이 구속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의 폭력성만 여실히 드러난 이번 기각 사태에 대해 결재하고 제거한 한동훈, 윤석열의 대국민 사과가 필요합니다. 또한 윤석열 대통령은 한동훈 장관을 즉각 파면하시기 바랍니다. 한동훈 장관은 일말의 양심이라도 있으면 책임지고 자진 사퇴하시기 바랍니다. 언론도 이번 기각 사태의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검찰이 일방적으로 불러준 것을 베껴쓰고 피의사실 유포에 앞장섰던 언론도 대국민 사과가 필요합니다.
검찰과 한통속이 되어 이재명 대표의 구속을 열망했던 민주당 가결파 의원들도 참회하고 속죄해야 할 것입니다. 당원과 지지자 국민들에게 피멍들게 했던 자해 행위에 대해 통렬한 반성과 사과를 요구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외상값은 계산해야 할 것입니다. 증거가 차고 넘친다더니 직접 증거는 없고 언론에 중계방송된 사실 이외에 새로운 증거는 없었습니다. 검찰이 공갈포만 있었습니다. 한방은 없었고 뻥카로 사람을 죽이려 했으나 실패했습니다. <clears throat> 이재명 대표는 칼날 위를 걸어서 살아서 돌아왔고 이제 독재 정권의 검찰이 칼을 물고 반성과 변명을 해야 할 시간입니다. 검찰은 휘두른 만큼 내몰릴 것입니다. 때린 만큼 맞을 것이고 못된 짓을 한 만큼 벌을 받을 것입니다. 어제 하루 이재명 대표는 불구덩이에 들어갔다가 천신만고 끝에 생환했습니다. 이를 지켜보는 당원과 지지자 국민들도 천당과 지옥을 왔다 갔다 했습니다. 이재명이 아픈 만큼 아팠고 서울구치소를 걸어서 나올 때 내가 석방된 듯이 기뻤습니다. 이재명 대표와의 심리적 연대감, 심리적 일체감을 느낀 하루였습니다. 닭의 모가지를 비틀어도 새벽은 옵니다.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옵니다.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에게 민주주의를 빼앗기고 인권과 평화를 빼앗겼지만 나라를 빼앗긴 들에도 봄이 오고 꽃이 피었듯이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을 물리치고 봄날의 민주주의 꽃은 피어날 것입니다. 윤석열 정권은 1년 넘게 300번이 넘게 벌인 정적 죽이기 공작은 실패했습니다. 이쯤에서 물러감이 어떨까 합니다. 해도 해도 너무한 윤석열 정권, 하늘은 무심하지 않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고생고생 생고생을 한 이재명 대표의 빠른 쾌유를 빕니다. 하루빨리 쾌차하셔서 윤석열 정권 심판, 강서구청장 선거 승리하고 총선 승리의 선봉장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당 지도부는 이재명 대표를 지키고 당을 더욱 강건하게 지켜낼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재명 당대표의 직인이 찍힌 총선 공천장이 총선 승리를 부르는 나팔이 될 것입니다. 진군의 나팔이 될 것입니다.
저희 민주당 지도부는 이재명 대표를 중심으로 더욱 똘똘 뭉쳐서 반드시 정권 심판 총선 승리의 길을 닦겠습니다. 밭을 일구겠습니다. 탄원서도 내주시고 응원해주신 국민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발 뻗고 즐거운 한가위 보내시기 바랍니다.